아, 얘 뭐해?
안 돼. 스태미나가 없어.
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골드바 골라서 돈 계속 바꿨어.
어, 뭐야, 씨발, 잘못 클릭했다. 야, 얘가 온다, 얘가 온다! 야!
저 일단 저 로, 요거 로딩 오래 걸리니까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아, 우선 난 문 닫고 와야겠다.
다녀올게요.
야, 이거 재밌겠는데? 이거, 일로 와봐, 빨리 들어와.
어이네.
아니, 이거 집들이, 집들이 할 거 다 꾸몄는데 왜 안 와?
이게
집들이는 또 뭐야?
아니, 들어오면 알아.
아, 저 형 우마무스메 안 해, 요새.
아, 그래.
<laughs> 왜 어떻게 알았어?
어, 안 해.
다시 들어가야 되는데 그거 이 주년,
이 점 오 주년?
이 점 오 주년 또 한다며.
맞아요.
이 점 오 주년 도대체 어떤 계산법이에요?
이 점 오 주년이요.
그냥 그러니까 사료를 퍼주기 위한.
아니, 그러니까 이 점 오 주년을 왜 그냥 수-, 그 등골 빨아먹기 위한 거 아니야?
아니 그냥
아니, 그럼 뭐 데이트도 백 일 왜 챙겨?
아 기념일은 저 자기 이제 그냥 지들 게임 마음대로지.
아니, 그러면 이 점 오,
게임사 마음대로지.
맞아.
그러니까 이 점 오 년도 있으면 이 점 육 년도 있는 거예요?
아니죠, 아니죠. 반년 살아남았다.
그치.
그지, 그지. 아, 우리 게임 안 망하고 잘 살아남았다.
요즘 그래.
반년.
어, 요즘 요즘 서브컬처는 영 점 오 무조건 챙겨.
응.
어.
그러니까 점 오오도 챙겨? 영, 영 점 영영오도 챙겨?
아이, 뭔 뇌절이야, 씨.
시끄럽고 방이나 만들어. 씨.
아, 이 새끼들 찌벽 특. 본인들 그 세계관 무너뜨리면 그때 <laughs> 놓아.
어, 아, 틀딱트 지가 약간 뭔 말 하는지도 모르면서 그냥 개 뇌절을 해.
그러니까
오케이, 오케이. 틀딱 특. 예, 심기 불편하면 팀키라. 너네 오늘 뒤졌어.
<laughs> 아이, 미친. 예.
어거지 드립 쳐놓고 안 받아주니까.
그러니까.
뭐 우거지꾸?
아,
자,
아, 넌, 너, 넌 나가라. 에, 나, 나 내보낼 수 있는데, 이거 지금.
진짜 미안한데 나가라고? 아니, 방송 나가면 누가 방송해? 아니, 이 새끼들 진짜 언제 오냐? 아니, 열, 열 시 십육 분이야. 어, 잠깐만, 나 나갔네? 아이씨. <laughs>
그것도 모르고
야!
어, hi?
어 하이
아, 왔어 왔어.
야!
어, 아, 나, 아, 나가란다고
이렇게 됐어.
혼자 혼자 저 방에서 실컷 떠들고 있는 게 들리더라.
진짜 나가면 어떡해.
<laughs>
아, 아니, 나가란다고 진짜 나가매.
형 놀리지 마라!
가구 배치나 약간 그런 꾸미니, 꾸미기 컨텐츠가 있는 거야?
아니, 그냥, 그냥 넓어진 거야.
아, 그냥 이게 다야?
어, 그냥 이건데.
아니, 근들감이라 근들감은 다 떨고 있네, 진짜.
아, 꺼내줘. 살려줘.
어두워잉.
아, 이게 손전등이 없으니까 뭐 보이지가 않아. 어, 총 두, 총 두 개요?
그러니까.
아니, 총알 나오면 뒤졌다, 진짜.
어, 나, 나도 총. 아, 이거 지금 라이플 맵인가 보네. 어?
어, 뭐야? 아니, 총만 몇 개야? 나 먼저 복귀할게.
어, 그러면 이거 선물 상자 아, 공간 하나 더 있어?
예.
아이, 그거 왜 까, 이씨.
어이쿠.
사탕, 사탕이다, 사탕. 후휴.
우효!
아, 미안해요, 미안해요. 도와줘, 도와줘.
뭐해, 뭐해. 내가 왔어, 내가 왔어.
도와줘. 애들, 애들이 날.
내가 왔어. 그럼 두 명이면 공격 안 해. 두 명이면 공격 안 해.
그래, 그래, 이거야, 이거야.
그래, 그래. 아!
아, 그래, 공격해? 아! 공격하는데? 공격하잖아! 아!
아!
아니, 공격하잖아!
아니,
그대로 찔러 죽었어.
아, 아니, 내가, 내가 먼저 죽으니까 그 다음 공격한 거지.
아니, 근데 동생이, 동생이 개콤에 공격 안 한다고 해가지고, 아. 안 가본 데가 어디야?
내 위, 내 위치를 어디든 알 수 있게. 아, 그러면 거기로 가야 돼. 후문 쪽.
안 가본 데가 어디예요?
여기에요.
그, 시끄러운데 좀 닥치면 안 돼?
어우, 도끼.
오, 시끄러운데 좀 닥치면 안 될까? 저기 후문은 필요 없어?
아, 그 방금 후문이야, 거기가.
아, 그래? 어, 개꿈이다. 아까, 아까에 복수할래?
아니야, 이번엔 공격 안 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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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 조심하고, 조심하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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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잠깐만.
오, 잠깐만.
어, 어, 잠깐만.
오.
맵에 안 떠.
아, 나 진짜, 이씨.
아,
어? 그냥 빨려 들어갔는데? 아, 아, 이 버러지. 아니, 늪, 늪에 빨려 들어갔어, 이 사람들.
아, 이씨.
아, 하필 내려간 곳이 왜 느리야?
아, 아, 근데 떨어지니까 거기야? 왜?
그니까, 아씨.
아니, 아니, 아예 몰라.
안 보여.
야, 늪에 죽은 거 진짜 오랜만이다, 진짜.
그러니까, 아, 빠져나올 수 있죠.
어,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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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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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 이걸 가져 나왔다고?
이야.
그래도 봤냐? 내가 죽기 전에 다 떨어진 거.
아, 그래, 난 못 떨궜는데. 잘했다.
잠깐만, 너 너무 많은데?
아, 도망쳐,
나,
방금 거인 온 거,
도망쳐, 도망쳐!
야, 저기, 야, 이게 맞아?
같- 거인 생겼지 않았어?
어, 너무 많은데?
나, 나, 나 할게.
오, 오,
나 갈게.
나 잘못 왔어.
야, 위에 거인, 위에 거인!
오.
어, 거인이야. 나 여기 왜 왔을까?
<laughs> 이 새끼 뭐해?
<laughs> 어디까지 가?
아, 얘 뭐해?
안 돼. 스태미나가 없어. 스태미나가 없어.
사동이
아, 나 진짜, 이씨. 아이, 뭐, 뭐 이런 버러지, 버러지가 있어.
출발해, 그냥. 어. <laughs> 이런 버러지.
아니, 그, 아무것도 못하고 죽은 것보다 팀을 위해서 희생하려고 했던 게 더 좋은 거 아닐까요?
어쩐지 늪지대에 왜 템 있더니만 다 빠져 뒤졌구나. 그랬구나.
그치? 뭔 소리야?
야, 근데, 템이 없는데?
뭔 소리야?
이게 뭔 소리야?
오! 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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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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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처리했어. 이상한 애 처리했어.
나 그 도구쟁이. 도구쟁이.
아, 오케이.
조심, 조심.
오, 대박.
야, 너 쏴, 너 쏴!
야, 무기소리, 무기소리.
너 쏴!
야, 사동아, 튀어라. 우리가 보고 있을게.
아! 나 일단 보고 있어, 나 일단 보고 있어.
잠깐만.
언제, 언제까지 보고 있어야 돼?
어, 야, 잠깐만, 이거 막아줘, 막아줘.
야!
빨리 가!
빨리 타!
야, 거기!
야, 얘가 온다, 얘가 온다! 야! 아이씨! 아니!
개 못해.
야! 너 뒤에 나 있어!
사동아 어디 갔어?
나 지금 보고 있어.
나 살아있어!
아, 땡이 빨리 가보니.
아이씨, 뭐해!
보고 있는 거 맞아? 이거 얘, 얘 나 왜 나?
빨리 오라고!
야, 야, 야,
아야! 아, 이게 한 명 때문에 뭐야!
뭐야? 어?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얘 왜 일로 와?
아니,
얘 왜 일로 와?
아니, 얘 뭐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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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간다.
어, 뭐지?
넌 못 지나간다.
어, 뭐 걸렸어, 얘. 귀엽다.
어, 뭐냐? 그러네.
뭐가 쏙 들어갔어.
아니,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세 명 몰살당했다고. 아, 아.
어, 아.
아.
여보세요? 아니, 왜 안 오는 거야? 지금 세 명 다 뒤졌잖아, 그 앞에서.
아니, 먼저 올라갔어야지. 내가 봐주고 있었잖아.
아, 아, 어떻게 널 버리냐고!
아, 좀 지난 거지.
그래, 우린 총을 들면 전우애가 갑자기 생긴다고.
<laughs>
널 어떻게 버려! 같이 가야지! 아, 버릴걸, 씨.
어, 잠깐만. 어, 형, 바닥 봐봐.
왜?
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어? 야, 너 왜 죽니? 여기?
일로 가자.
아,
어, 잠깐만.
어, 잠깐만.
어, 잠깐만, 이거 뭐야!
형, 바닥 봐봐.
야, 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왜?
어? 야, 들려? 이 안에 또 다른 공간이 있어! 어, 아니. 어? 아, 아, 잠겨있어. 아, 조졌다, 이거.
엄청 열고 싶은데 잠겨있네. 아. 아. 어, 어?
어, 씨, 깜짝이야, 씨.
뭐야? 어, 뭐야? 여기 길이 있었어?
어, 야, 너 열쇠 있냐?
아니, 없어.
아이씨.
아, 여기로 오게 되는구나.
아, 이거 우리 둘 갇혔는데 여기 나머지 다 죽었나 보다.
아, 근데 열쇠 쓰고 싶은 거 엄청 많아. 뭐, 애 울음소리 들리던데? 여자애 울음소리?
동생아,
네.
그래도 너랑 같이 있어서 외롭진 않네.
아, 좀 아가리 좀 해. 시끄러워.
아이씨.
아이씨.
고모스. 어? 삼이냐 우리?
네!
아, 뭐해? 아, 이 새끼 뭐해?
아, 지옥이다!
어, 잠깐만, 나 케이크 먹었는데?
지옥이다! 케이크 지옥이다!
뭐야?
와, 씨.
아니, 뭐해? 네, 방송 켰어요. 뭐, 아이씨, 뭐 방송을 켜.
아, 방송, 방송 아까 켰고, 씨.
아까 켰어. 아, 여기 잠깐만.
됐다.
피해주고. 그렇지. 컨트롤 지렸다.
아이 게임즈.
아, 저 개 시끄럽네, 쟤랑. 일로와, 일로와. 여기로 유인해야겠다.
오, 오!
밟아, 밟아. 나이스. 나이스. 일 타 이 피. 지하 컨트롤 지렸다.
아니, 동동주 이상해, 지금.
아니, 그, 누구야. 후문에 없던데?
여기서 이러고 있어. 아, 근데 여기 왼쪽에 맨홀 하나 있긴 하거든.
아, 얘네 그, 그러면은 맨홀로 간 건가?
근데 그럼 올라오는 게 있을 거 아니야.
그러게. 올, 얘 뭐해?
내가 갔다 와볼게.
아니, 후문에는 애들이 안 갔어. 후문템이 그대로 있더라고.
아,
이게 뭐야?
로맨틱. 어, 이거 비상구다.
어? 오.
Hello.
아이, 뭐 이거, 이거 불 켜봐야 되나?
뭐야?
불 켜져 있는 거야?
잠깐만. 나가는 길 없어.
어? 아이, 아, 닫혔네?
호.
헐. 아니, 일방통행 뭔데?
어, 아니야, 어딘가 길이, 아니야, 어딘가 길이 있겠지. 가자.
없는데? 같이 가도 돼요?
문 열어! 제발 문 열어줘.
뭐야? 아니, 이게, 아이, 사도세자 엔딩 뭔데? 이 노래소리를 듣고 오지 않을까?
저 아주 봐줄 거야.
어, 우리 봐줘.
이제 분명 왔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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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설마 뒤에 왔어?
어?
설마?
설마 들어온 거야? 잠깐만, 이거 불.
어, 여러분.
야, 들어오면 답이 없는데?
안 돼!
야, 들어온 거야, 설마?
여러분들 이리로 들어온 거군요.
야!
이- 아니, 근데 내가 이거 내려오면 못 올 것 같다고 얘기해가지고 안 올 거야, 그냥.
와, 다행이야.
그럴 것 같더라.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죽치고 있는 거 보니까.
<laughs> 역시 사동이야.
여기였어.
와.
왜 그랬어?
<laughs> 고생했다, 얘들아. 잘 지내라. 거기선, 거기선 잘 지내.
Closing the ship's shutters.
아, 개웃기네.
이건 뭐야?
어, 저거 뭐야?
야, 뭐야, 이, 뭐야, 이건? 어? 딜을 하자고?
뭐야, 이게?
나, 나 해골바가지. 잠깐만. Spawn gold bar and deal player damage.
이거, 그러니까 장비를 하나 받고 우리가 디버프 받네. Increase mob size.
아, 너는, 야, 너는 여기 있어? 난 여기 있네.
아, 그래?
아, 형 거기 있어? 골드바 고를래?
아,
골드바 골라서 돈 계속 벌었어.
어, 뭐야, 씨발, 잘못 클릭했다.
뭐, 못
형 뭐
내가
클릭했어.
골랐어?
클릭했는데? 골드 바로?
아, 니가 했어? 아, 뭐야.
아, 그래, 골- 골드바가 낫지.
뭐야, 형, 이거 왜 샷건이 나와?
아, 잘못
어?
뭐야, 나 골드 바 했어.
클릭한 게 맞았나 봐.
어, 형이 먼저 눌렸나 보네.
아, 나, 나 L 눌렀는데, L?
그러면은 잘못 누른 사람이 벌을 받아야겠지?
아, 나 아니야, 나 아니야.
그래. 아, 근데 나는 데미지 입었어.
리워드를 받아야겠.
오십이나.
그래, 나 아니야.
그건 보, 그건 보라색인데?
뭐야, 이거? 아니야, 근데 왜 골드바 안 줘? 이렇게 거지 같은, 야, 저, 저거 쏴버려.
근데 샷
저, 저, 저 악마 쏴버려.
근데
어,
마음에
야, 응.
한번 쏴볼까?
안 들어.
샷건이면은 그거 아니야?
야, 쏴, 쏴, 쏴. 죽여버려. 아, 이 새끼, 야.
아니, 방금 종친이가 내 화면으로 점프했다가.
<laughs> 아, 아, 아니, 갑자기 사성 끼어들었어.
아니, 근데 동친이가 저 악마랑 비슷해 보이긴 해.
그러니까, 어, 어, 똑같이 빨간색이네.
일단 그 샷건 좀 줘볼래?
왜?
어? 아니, 잘못을 했으면은.
왜? 어, 어. 나 아직 한 발 남았는데.
개소리야, 나한테 탄약, 탄약 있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뭐야, 한 발 더 있어?
이제 한 발이 다시 생겼네. 어, 이제 한 발이 다시 생겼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이가 없네.
아, 오케이.
아니, 총알 이렇게 쓸만한 쓸만한 가치 있는 거 우리?
아, 막 도끼도 안 팔았네?
아니, 총알을 왜 이렇게 허투루 써? 여보세요? 뭐야? 야! 왜 망가졌어, 이거 왜? 아, 오케이. <laughs> 이 새끼는 뭔. 아니, 엘리베이터에서 이러고 있으니까 망가지지. 이거 차는 <laughs> 뭐 이렇게 많아? 잔 개만. 뭐야, 이게?
더, 덤퍼 덤퍼 사운드.
들어가자.
덤, 덤, 덤.
어, 이거 지, 지뢰로 조지자. 어, 덤퍼 저기 있다.
어?
잠깐 일단 엘비 앞에다가 이거 해놓고.
저기 정면. 어, 이거, 이거, 이거 유인하자, 우리.
오케이.
오, 여기.
어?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왜 왜?
어, 나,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계속, 계속. 그래?
아!
지뢰로, 지뢰로.
지뢰로!
지뢰로. 엘, 엘베로. 어, 뭐야. 아이,
여보세요?
아이, 아이씨.
아, 오케이.
덤퍼 타고 올라오는 거 아니겠지?
탐사를 보겠다.
이 새끼는 뭔.
동치도 덤퍼, 덤퍼하던 새끼네.
Stop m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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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어?
더 망가져요.
<laughs> 개웃기네. 바로 그냥, 주, 바로 그냥 밟기 지나가네.
아니, 뭐. 저 왔어요!
아니, 호두까기가 왜 여기 있어?
아, 이건 뭐해?
<laughs> 아니, 여기 앞에 지들 두 개 터는데 왜 안 죽냐고.
덤퍼가 너무 돌진해가지고 그거에 안 맞은 것 같아.
아, 뭐야, 지게사였어요, 거기는?
잔 아래에 막 다 떨궜는데? 잔이 왜 안 보이지?
이, 이러다 번개 맞고 뒤지진 않겠지?
잔치
중간에 걸쳤나?
쳤잖아, 여기서.
어?
어? 아, 씨.
아, 진짜 이거.
어. 잔 어딨어?
산 어딨어?
아, 잔 진짜 어딨어?
진짜 안 보이는데.
그러게. 나 진짜 안 보이긴 했어.
어, 나도 안 보였어.
지금 쳐다보긴 했어.
번개 증발한 거 아니었어?
아니, 근데 이거 빗물 에반데? 좀 너무 미끄러졌다, 그치?
아, 예.
음, 예.
뭐 그렇게 됐네요.
그러네요.
아니, 새끼들 먼저 뒤져놓고.
아, <laughs> 아니,
우리는 근데, 어, 희생을 한 거야.
나는 그 돈 벌러 갔었는데.
아, 뭔 또 희생이야.